현재 PL 전체 2위에 올라있는 노팅엄의 감독을 데려오는 게 어떨까? 토트넘이 테르지치 감독을 주시하고 있다는 기사에 현지의 반응은 주로 조롱이고 토트넘이 4개월 만에 경질시킨 누누 감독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 보이는 또 다른 한마디는 심금을 울립니다. 차라리 나폴리를 세리에A 1위에 올린 감독이 좋아 보인다. 바로 콘테 감독입니다. 토트넘이 떠나보낸 감독들이 충격에 가까울 정도로 좋은 성적을 올리고 있는 현 시점에서 많은 토트넘 팬들은 어떤 감독이 오더라도 팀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줄 수 없다는 회의감이 팽배합니다. 33년 동안 한 번 우승했던 나폴리가 1위를 달리고 있는 것도 올해의 뉴스 중 하나인데 노팅엄이 2위에 올라있다는 비현실적인 상황까지 더해진 지금은 토트넘 팬들 입장에선 트루먼쇼가 생각날 정도이고 토트넘을 떠나서 트로피를 들었던 선수들에 의해 생긴 탈트넘 효과가 감독들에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런던의 공신력 높은 기자들은 대부분 토트넘이 감독 경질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말하고 있지만 유럽의 베팅 사이트들은 이미 다음 감독이 누가 될지 레이스를 시작했습니다. 테르지치, 마르코 실바, 이라올라, 토마스 프랭크 등의 이름이 호명되고 있고 특이점이 있다면 과거와 달리 big name이 없다는 것입니다. 콘테는 토트넘에서 악평을 듣고 떠났지만 그의 이력서를 지켜보면 유럽 챔피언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무리뉴도 마찬가지였고 심지어 트래블에 각 리그의 트로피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재야에서 그들 레벨의 커리어는 클롭 감독 정도를 빼면 쉽게 찾을 수 없기도 하지만 현재의 토트넘의 유럽 챔피언이 오기 힘든 배경이 더 거대합니다. 토트넘은 1994년 15위를 차지했던 시즌 이후 30년 만에 최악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토트넘에 부임하고 짧은 시간 안에 반전을 제공하지 못하면 토트넘 15위라는 경력이 자신의 인생 이력서에 기록됩니다. 무리뉴와 콘테가 올 때의 토트넘은 챔스권과 빅식스라는 달콤한 사탕이 있었고 혹시라도 토트넘으로 우승을 차지한다면 그들과 비슷한 레벨의 감독들을 압도하는 명예까지 걸려 있었습니다. 시티, 리버풀로 우승하는 것과 토트넘으로 우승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의미이고 구장에 동상이 생길지도 모를 정도의 위협이기 때문입니다. 15위의 성적을 7위로 올린 클린스만이 레전드로 불리는 팀이 토트넘입니다. 챔스는 토트넘에게는 아득한 세상이 되어버렸고 결국 레비 회장이 현재 감독을 경질해도 확실한 성적이 기대되는 다음 타자는 없을 뿐더러 있더라도 토트넘에 올 가능성이 낮습니다. 올해의 성적이 아니라 내년을 통해 도약을 원하는 도전자 유형의 감독들이 선호될 것이고 챔스 트로피가 없더라도 전술로 미래를 꿈꾸는 다음 세대가 적합하며 40대에 불과한 테르지치가 베팅 사이트에서 후보 1위를 달리고 있는 이유입니다. 또한 지금부터는 추측이지만 토트넘은 성적만큼이나 지나치게 감독을 자주 바꾼다는 비판을 받아온 클럽입니다. 비교 대상이 정확히 그들의 최대 라이벌 아스널이었습니다. 벵거 시대 이후로 아르테타도 벌써 6년째 팀을 맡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황금시대 감독이자 비교적 롱런했던 포체티노가 5년을 채우고 팀을 떠났었습니다. 클럽의 로열티란 측면에서 벵거나 퍼거슨 정도는 아니더라도 확실한 토트넘 사람이 없다는 것은 그들의 치명적인 약점이었고 이번만큼은 상당한 시간을 감독에게 제공하려 작정하고 과거와 아예 다른 공격 축구를 구사하는 감독을 선임했지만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경질하고 곧바로 회복할 수 있다면 프론트의 결정은 쉽겠지만 다음 타자가 확실한 미래를 제공할 거라 단정하기 어려운 상태이고 그마저 실패하면 화살은 오롯이 프론트에게 날아갈 것입니다. 국내에서 레비는 최악의 구단주 중 하나로 비판받고 있지만 토트넘 현지 팬 가운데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레비 이전에 더 못했던 토트넘을 경험한 부분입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토트넘이 10위권이었던 시점이 90년대이고 레비는 2001년에 부임했습니다. 레비가 오기 직전까지 토트넘은 12위, 12, 11위, 14위, 10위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팬들 입장에서 레비는 우승하지 못하는 구단주이지만 평생 토트넘 경기를 본 중장년층에겐 유로파리그도 진출하기 어렵던 클럽을 챔스권으로 올린 회장이기에 기준치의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17세 데뷔골을 목격한 팬들은 그의 현역 생활에서 한두 번의 우승은 당연히 차지할 것으로 믿었었고 오히려 득점왕 같은 개인 타이틀을 꿈꿨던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도 박지성 케이스가 있었기에 우승 트로피가 그나마 쉬워 보였고 반니나 앙리 같은 선수들이 차지하던 골든 부츠는 다른 세상 같아 보였습니다. 토트넘에서의 10년은 결과적으로 정반대의 상황을 연출했고 최근 들어 그의 개인 커리어보다 팀 커리어에 주목하는 목소리가 부쩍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 박지성이 트로피를 수집하던 시기에는 득점 숫자 같은 개인 기록이 크게 언급되고 좋은 팀에 있어서 얻은 트로피는 산소처럼 당연한 듯 취급되던 목소리들을 상기하면 쓴웃음이 나는 오늘입니다. 클럽이 챔피언이기에 박지성도 챔피언이다가 아니라 벤지성이란 조롱까지 있었기에 더욱 드라마틱한 데뷔입니다. 손흥민은 초기 경력을 빼면 확실한 주전이지만 결국 팀 커리어만이 언급되는 장면에선 프로의 세계에 모든 사람들의 눈이 쏠리는 무대의 어려움이 여실히 보여집니다. 박지성처럼 해도 비판받았고 정반대를 보였더니 이번엔 리그 타이틀이 없다고 비판하는 것은 결국 득점왕과 팀 트로피 전부를 차지한 축구계의 상위 0.1%의 결과와 완벽함이 논해지는 것입니다. 재밌게도 그 기준에는 웨인 루니 같은 선수마저 포함되지 않습니다. 현실은 PL뿐 아니라 축구란 직업을 선택하고 K리그 팀과 계약하는 것도 바늘 구멍입니다. 유소년 시절부터 평생 또래 가운데 상위권이어야 했고 공부로 치면 초중고 내내 반에서 1, 2등을 다투어야 명문대로 갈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 박지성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이름을 알만한 모든 선수들은 자신의 직업에서 경이로운 성취를 거듭한 승리자들입니다. 잘한 것에 박수, 못하면 질책이 당연한 논리라면 손흥민, 박지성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의 인생은 매질만이 가득할 것입니다. 성공할수록 행복하다면 그들에겐 파라다이스가 열려야 했습니다.
분야에서 최고에 근접한 존재들마저 빛에 주목하는 목소리만큼이나 굳이 미약한 어두움을 찾아내고 확산하고 부각하는 현상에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완벽하지 않으면 실패로 규정하는 분위기, 혹은 잘한 것에 대한 박수가 아니라 기어이 부족한 부분을 찾아내서 질책하는 현상은 결국 축구뿐 아니라 그 사회에서 살아가는 모든 개개인들에게 같은 잣대로 적용되곤 하기 때문입니다. 행복의 척도는 성공이 아니지만 현대 사회에는 완벽한 성공을 선망하는 분위기가 팽배합니다. 하나를 가져야 하는 게 아니라 다 가진 사람들이 선망의 대상이 되고 경쟁하듯 사람들의 결점을 찾아내고 저 사람은 완벽하지 않다며 사냥하기도 합니다. 일부 국가에서 미성년자의 SNS를 금지시키는 것은 과거에는 다뤄지지 않던 주제입니다. 축구에 손흥민이 있다면 연예계와 사회에도 마찬가지이며 하다못해 동네에도 있습니다. 인터넷 시대 이전의 차범근 선수를 향해서도 그 사람의 부족한 것을 어떻게든 찾아내고 비판이 아닌 비난을 하는 목소리가 있었는지 개인적으로 궁금한 오늘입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빅리그의 득점왕을 꿈꿨을까요? 불과 얼마 전까지 PL팀 입단만으로 온 도시에서 거대한 헤드라인의 스포츠 신문이 팔렸습니다. 앞으로의 성적이 아니라 거기까지 간 성취 자체에 환호했습니다. 지금은 PL팀과의 계약 소식은 하루 이틀의 뉴스로 끝나고 다음 날이면 우승하지 못하는 손흥민이 다뤄집니다. 건강한 사회는 언제나 빛에 더 큰 박수를 보내고 어둠은 함께 고민하거나 논쟁하되 조롱하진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박수만이 가득한 삶을 살기 위해선 득점왕과 리그 우승을 동시에 차지해라고 가르친다면 그 아이들의 미래는 지옥일 것입니다. 건국 이후 역명이었던 미지의 세계를 노리란 것이고 둘 중 하나만 차지해도 조롱받을 수 있다는 현실은 잔인함 그 자체입니다. 무대에 오른 모든 사람들을 응원하고 존중하며 영상을 보시는 바로 여러분을 포함해서 노력하셨다면 박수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각설하고 손흥민 개인에게 초점을 맞추면 남을 위한 우승이 아니라 자기 자신만을 위한 트로피를 꿈꾸길 항상 응원합니다. 사람들이 부족하다고 해서 집착하는 것과 자기 자신이 희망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의미입니다. 꿈은 절대 사회가 제공해선 안 되고 언제나 자아에서 비롯되어야 합니다. 모든 초등학생들이 장래 희망에 같은 직업을 적어낸다면 그 사회는 암흑입니다. 그 꿈을 제공한 대상이 아이 자신이 아니라 어른들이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에겐 올 시즌 카라바오컵과 유로파리그가 남아있고 특히 카라바오컵은 2승이면 우승입니다. 적어도 이기는 날 가장 크게 웃는 선수이기에 그 익숙한 장면을 다시 보고 싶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지만 토트넘은 리그 11위로 부진했던 2008년의 리그컵에서는 우승을 차지했고 시즌 내내 질책받았던 로비킨은 가장 상기된 표정으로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로비킨의 눈물은 그 해에 챔스 우승을 차지한 사람보다 뜨거워 보였고 누가 봐도 진정한 행복에 도달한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올 시즌 여러가지 사연들이 쌓이고 있지만 마지막 장면에선 지금의 토트넘 캡틴도 그때의 로비킨과 같길 기원합니다. 혹시 안 되더라도 적어도 저희 박수는 끝나지 않습니다. 내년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에겐 내일이 있습니다. 오늘 안 되더라도 편안히 잠드시고 내일 꼭 도달하길 응원합니다.